7절로 12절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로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보좌의 9가지 능력이 나에게 임한 것 누려라. 3세팅, 3초월, 3전무후무. 아멘. 우리가 누릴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누릴 것을 엄청나게 주셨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누릴 것 3세팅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창세기에 보면은 창조가 세 가지가 나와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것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한 바라 창조라 그래요. 그런가 하면은 동식물을 만들 때에 개조 창조가 나옵니다. 동식물을 만들 때에 쓰신 그 단어는 아사 창조라 그래요. 개조 창조. 그런가 하면은 우리 사람을 만들 때에는 야탈 창조라 그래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 그러니까 모방 창조죠. 하나님의 형상을 모방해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동식물은 소는 소의 형상이고 말은 말의 형상이고 개는 개의 형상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은 사람의 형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아주 특이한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이 보좌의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렇게 참 영적인 존재로서 영적 서밋으로 누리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영적 서밋 되니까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땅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놀라운 정복자의 축복까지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그러니까 흙덩이로 사는 사람이 있고 생기로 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걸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결단해야 됩니다. 흙덩이로 살 것이냐 생기로 살 것이냐. 우리는 우선순위를 바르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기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 거예요. 성령을 부어주셨는데 어느 정도 부어주셨습니까? 요한복음 7장 37절로 39절에 보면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생수의 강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우리가 인정만 하면 그 성령님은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 충만함을 누려야 되겠는데 그게 뭐냐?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에덴 동산에 우리를 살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걸 창세기 3장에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방황하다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는 증거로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요. 부활하신 주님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다시 들어오심으로 생기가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거예요. 에덴의 축복이 회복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는 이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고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심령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랬습니다. 말씀이 우리 영을 살리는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말씀을 아침마다 들을 수 있다. 이게 영적 서밋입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받는 사람은 영적 서밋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 세팅을 새벽마다 딱 세 가지 세팅을 하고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3초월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이사야 6장 1절 2절에 보면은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이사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날개가 6개나 달린 천사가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보좌의 축복을 보고 난 뒤에 이사야가 렘넌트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다 무너지는 시대에 절대 무너지지 않는 렘넌트가 있구나. 그루터기가 있구나. 이거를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그루터기로 하나님이 남은 자로 보좌의 축복을 누리도록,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린 사람들은 전부 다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 핍박 속에서 초대교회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보좌의 축복을 누렸잖아요. 포로로 끌려간 중에 그 포로 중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뜻을 정하여 하루에 3번 정시 예배를 드리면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잖아요. 이 보좌의 축복은 바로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다윗도 도망다니면서 예배 드렸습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린 거예요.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단을 쌓았더라. 이게 보좌의 축복을 누린 거예요. 지금 계속해서 이 보좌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는데 주중 예배를 보면은 너무나 안타깝더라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보면은 야, 저래서 되는 게 아닌데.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거기에 보면은 새벽에 만나준다고 약속했잖아요. 새벽을 깨우는 것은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딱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겁니다.
이게 보좌의 축복이란 말이에요. 중직자가 됐는데도 보좌의 축복이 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고 있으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구원받아놓고도 보좌의 축복을 모르고 있다면, 렘넌트를 하면서도 보좌의 축복을 모르고 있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말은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하면서 우리가 보좌의 축복을 못 누린다면 그 세계복음화는 구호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세계복음화 언약 잡았다면 세계복음화의 그릇을 만들고 세계복음화의 자세를 갖추고 세계복음화의 규모를 만들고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영적 서밋으로 우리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누리지 못한다면은 그거는 한낱 구호에 불과한 거예요. 그 구호 외치다 가는 사람 많아요. 우리는 정말 언약 잡았다면은 그 언약을 내 생애 동안에 성취하기 위해서 보좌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신령은 성령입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영으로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고 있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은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잠언 3장 5절 6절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가 언약을 진짜 잡았다면은요, 이제 그릇을 만들고요, 규모를 갖춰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올바른 자세를 다 갖춰야 돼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우리는 정말 언약 잡았다면은 이제 237의 빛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사야 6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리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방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죠. 그때 열방의 재물이 내게로 올 것이다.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그 때가 바로 저는 마지막 때가 아닌가 싶어요. 지금 마지막 때잖아요. 지금 우리가 받을 응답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받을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저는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규모를 갖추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3초월의 축복 속으로 계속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3전무후무. 우리 하나님의 응답은 전무후무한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 형상이라 그랬는데 그 형상 속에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다. 엄청난 가치를 가진 존재다. 유일한 독특성을 가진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남하고 비교가 안 되는 존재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 남하고 비교해가지고 열등감에 빠져가지고 그런 사람도 많아요. 우리는 내가 누군지를 똑바로 알면은, 나의 정체성을 똑바로 알면은요, 그런 열등감에 빠질 이유도 없고 우울증에 빠질 이유도 없고 조울증에 빠질 이유도 없고, 내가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내 자신이 내 정체성을 똑바로 알면은요, 엄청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걸 모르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이 많잖아요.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를 똑바로 알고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은 사람이구나. 내 자신이 전무후무한 영적 존재, 유일성의 존재예요. 우리 현장이 전무후무한 축복이 예비된 현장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현장, 직장, 직업, 학업, 여러분이 있는 현장을 예사로 보면 안 돼요. 거기에 전무후무한 응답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피로 사신 교회, 주의 몸된 교회, 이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교회에 내가 소속되어 있다는 거, 복음 가진 교회에 내가 직분을 받았다는 거, 그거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직분을 받아놓고 직분을 내팽개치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그게 창세기 3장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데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는데 기준이 나라, 내 기분이라. 그래가지고 뭘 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임마누엘 똑바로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24, 나의 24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현장 24, 현장에서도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교회 24, 우리 교회를 늘 생각하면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그게 뭐냐? 예배 성공입니다. 그리고 늘 예배를 사모해야 돼요.
아니, 창세기 1장 27절이 뭐예요? 예배하는 영적 존재라 이 말이에요. 만들 때부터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창조의 목적, 창조의 원리, 예배하는 존재로 만들어놨는데 예배가 소홀히 되고 있다. 다 놓치고 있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이 3셋팅, 3초월, 3 전무후무 보좌의 9가지 능력을 우리가 제대로 누리도록 예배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24 누리는 70인 제자는 그냥 되어지는 거죠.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보좌의 9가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능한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울 뿐 아니라 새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9가지 보좌의 능력을 실제로 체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왔다 갔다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9가지 보좌의 능력을 실제로 찾아내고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내 것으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영상으로 또 예배드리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지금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9가지 보좌의 능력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호흡기도.